패션과 화려함의 세계에서 그 누구보다 빛나는 이름이 있습니다. 바로 클로이 칸입니다. 런웨이에서의 매혹적인 존재감부터 소셜 미디어에서의 영향력까지 클로이의 이야기는 결단력, 스타일, 권한 부여의 이야기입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유월 일일 영국 웨스트요크셔 웨이크필드에서 태어난 클로이 빅토리아 힐드는 위대함을 향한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영국과 이란의 유산을 융합한 그녀는 전 세계인의 마음을 사로잡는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클로이의 스타덤 등극은 이천십 년 더 엑스팩터 유케이의 잊을 수 없는 오디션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이 쇼에 출연한 시간은 짧았지만 엔터테인먼트 업계에서 급부상하는 발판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클로이는 모델로서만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디지털 시대를 받아들여 입이 떡 벌어지는 비키니 사진과 유행을 선도하는 콘텐츠로 인스타그램에서 엄청난 팔로워를 확보했습니다. 그녀의 영향력은 국경을 초월하여 수백만 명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클로이는 화려함 너머에서 기회를 포착하고 한계를 뛰어넘는 선구자적인 기업가입니다. 그녀의 웹캠 사업과 외모 개선을 통한 자기개발에 대한 헌신은 성공을 향한 그녀의 변함없는 헌신을 반영합니다. 오늘날 클로이 칸은 역량 강화와 회복 탄력성의 등불로 우뚝 서 있습니다. 작은 마을 소녀에서 세계적인 스타가 되기까지 그녀의 여정은 꿈을 좇고 자신의 진정한 자아를 포용하는 힘의 증거입니다. 아름다움, 강인함, 스타일의 전형인 클로이 칸의 특별한 여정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를 누르고 공유하고 구독하여 더 많은 영감을 주는 이야기를 만나보세요. 다음 시간까지 계속 빛나세요.